의정부 정평위 십 년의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 손님 이상윤 베드로 신부님. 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사무국 정리. 수원 빈센트 병원 원목실에서 사목하시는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이상윤 베드로 신부님을 만나뵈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는 만나기 힘든 수도회 소속 사제로서 의정부 교구 정의평화위원회 초대위원으로 함께하셨던 이야기를 듣습니다. 신부님, 그동안 연대하셨던 여러 현장 중에서 기억에 남는 곳은 어디인가요?
세월호 참사 이후에 정말로 열심히 의정부 교구 정평위 위원들이 활동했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특히 세월호 희생자를 위한 뿔나팔 미사를 할 때 우익단체에서 큰 차량이 와서 빨갱이라고 욕을 하는 것을 들으면서도 신부님들이 꿋꿋하게 함께 전례를 거행하고 비난을 받으면서도 부끄러워하기보다 오히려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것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뿔나팔 미사를 하면서 많은 평신도분들이 점점 더 많이 참석하셨던 부분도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의정부 교구에서 사도직을 하다가 이천에 있는 성 안드레아 병원이라는 저희 수도회의 병원 사도직으로 옮겨갔을 때에도 여러 차례 뿔나팔 미사를 함께하기 위해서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만큼 뿔나팔 미사를 통해서 잃어버린 세상의 정의나 또 사람들의 잃어버린 마음을 회복시키려고 노력했던 의정부 교구 신부님과 평신도 그리고 정평위원들의 마음이 잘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평위 활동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고 또 뜻깊었던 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사회 교리를 함께 많이 해주셨는데요. 특별히 기억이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사회교리 준비를 열심히 준비해서 본당에 강의하러 갔을 때 일어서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사회교리의 내용이나 그런 주제들이 어떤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수 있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서로의 이념이나 서로의 감정들을 건드릴 수 있는 내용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진리 그대로 존재해야 되는 것이고 옳은 것은 옳은 것 그대로 존재해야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때 혹시 상처를 받으셨거나 또 아니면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사제답지 않다고 저를 바라보셨다면 그런 부분은 제 설득력이나 제 설명이 부족했다는 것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가톨릭 사회교리라 함은 가톨릭 신자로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고 근본적으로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라는 것, 그리고 우리 삶의 방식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많은 분들이 사회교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기쁘게 함께 참석해 주셨기 때문에 아마도 제 자신에게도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아, 내가 더 많이 노력을 해야겠구나 라는 깨달음을 주기도 했습니다. 또 사회교리를 듣는 우리 교우분들에게 있어서도 교회 안에 이러한 좋은 교리들이 존재하고 있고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고 정의롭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가에 대한 우리의 새로운 믿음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온 세상, 그리고 시노드의 시간을 살고 있는 교회에서 정평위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노드라는 것이 신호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신호등은 빨간불과 파란불로 나아갈지 멈출지 그리고 그곳이 어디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시노드에서 드러나는 교회 안에서 신호들은 교회가 정말로 제대로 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행하고 있는 것들이 세상에 정말 기쁨을 주는 것인지 아니면 오히려 세상에 해악이 되는지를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정평위는 특별히 사회교리라는 교회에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세상에 어떠한 것을 바라시는지 우리 교우들에게든 세상이든 드러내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존재해야 하는 곳은 너무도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우리가 잊고 살아가는 것들, 세상에서 잊혀진 하느님의 가치, 또 하느님이 돌보셨던 이들이 지금은 소외되고 있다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더 기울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우리가 평화를 바라고 세상의 기쁨을 바라지만 그 평화와 기쁨이 제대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세상 안에 하느님의 정의가 올바로 실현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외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빨간불과 파란불로 경고할 수 있는 역할도 해야 하고 또 파란불일 때 길을 걷지 못하는 노인들을 업고서라도 건너는 역할도 해야 하고 달려오는 차를 몸으로 막아서 사람들이 안전하게끔 해야 하는 역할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하느님을 향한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좋은 신호등의 역할을 정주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교회 안에서의 정평의 역할이 더 커져야 하고 더 중요하게 인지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제들과 평신도들의 노력과 희생도 요구하게 되겠죠. 이런 관점에서 앞으로 더 칭찬받고 존경받고 고생하시기를 바랍니다.
봉헌 생활을 하는 수도자들에게 사회교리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흔히 우리가 수도자들을 이야기하기를 하느님 나라를 먼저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실제로 저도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인 수도자이긴 하지만 실제로 하느님 나라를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라고 물어보면 단순하게 우리가 평화로운 것 아니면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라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사실은 그리스도의 삶을 그대로 세상에 재현해야 된다는 사명도 함께 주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수도자들은 가톨릭 사회교리를 세상에 알려주는 사람이 아니라 가톨릭 사회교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수도자들의 수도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교리라는 것이 어떤 이들에게는 배워야 될 것이 되기도 하고 어떤 이들에게는 마치 신앙생활의 장식처럼 여겨지기도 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수도자들에게 있어서 가톨릭의 사회교리란 그들이 살아가는 수도자로서의 삶의 근본이며 그것이 실행되어야 할 사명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부족하나마 좀 더 사회 안에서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 년을 맞이한 정의평화위원회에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한국 교회 안에서 의정부 교구의 역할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됐습니다. 저는 의정부 교구가 시작되고 정평위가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면서 새로운 태동을 느꼈습니다. 기존의 교회가 생각했던 틀에서 벗어나서 좀 더 사회 안에서 하느님을 전할 수 있는 형태와 틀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로 한국교회가 나가고 또 한국교회가 성장해야 할 이정표로서 의정부 교구의 역할이 앞으로 더 많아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십 년의 시간이 다른 교구의 역사에 비하면 짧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십 년의 역사가 다른 교구에서 이루어낸 업적보다 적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교구 신자들과 수도자와 성직자들이 함께 하느님의 나라를 이루고 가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점점 더 성장하고 있는 의정부 교구 정평의 역할과 모습을 보면서 앞으로도 하느님 나라의 기쁨을 세상에 더 잘 드러내고 설명하고 살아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